괜찮아, 괜찮아.
아들은 어딨어?
사라졌어, 파라.
아들, 아들!
그만, 파라.
더러운 테러범 새끼 어디로 간 거야?
그만해. 괜찮아.
아들, 아들가 범인이었어. 미안해, 브라이스. 난 정말 몰랐어.
다시 아니야.
괜찮아, 파라. 우리가 찾을 거야.
여기서 당장 벗어나야 해. 빨리!
하디르는 규칙에 얽매이는 걸 싫어했는데 이제 나의 판을 엎었어.
하딜은 북쪽으로 갔다. 산기슭에서 알카탈라군과 합류했지.
음, 제 발로 간 건가?
그건 몰라.
유감이야, 파라.
네 오빤
테러리스트지.
우리의 작전 목표다. 테러범들과 한통속이든 아니든.
하디르는 적이 아닙니다. 가스를 훔쳤을 때 다 죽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아?
거기 있었어. 그걸 막으려고.
왜 말 안 했어?
알카탈라 짓인 줄 알았으니까 하디르일 줄 몰랐어.
이젠 모두 알아. 오늘 밤에 추적한다.
나도 갈 거야.
오빠를 쫓게 됩니다.
오빤 이제 없어. 더 이상.
바르코프가 현상금을 걸 거야.
그럼 우리가 먼저 잡아야지.
더 복잡하게 되면 그땐 러시아와 전쟁.
일을 벌리지 말던가. 음?
다시 생각해봐, 파라.
우리가 해결해야 돼.
정말 괜찮겠습니까?
문제 없어. 파라도 같이 간다. 음, 필요하거든.
좋아. 사살 권한을 주지. 모두 다. 시작한다. 사진에 따르면 하디르는 알카탈라의 가장 악랄한 행동대장인 도살자와 접촉해서 도난당한 가스를 입수한 것으로 확인됐다. 정찰대가 놈들의 차량을 추적해 아크로스 산에서 주거단지를 파악했고 이곳이 늑대의 본거지로 추정된다. 알렉스와 파라는 작전 지역에서 대기한다. 브라보 식스는 팀을 이끌고 화학무기 위치를 파악해 하디르 확보, 그리고 늑대를 사살한다.
작전구역 진입. 소등한다.
늑대 사냥 시간이다.
Three one, 현재 위치에서 대기하라.
맞아, 대기하겠다.
립터 원 목표 확인. 십오 초 남았다.
라저 one, 전대원, 야시경 착용.
신호원, 시야를 확보하라. 확인. 감시를 계속한다. 움직임 포착. 일 층 좌측.
손들어! 손들어! 확보 완료.
투포와 투식스 대기하겠다.
문에서 대기 중이다. 폭탄 설치 완료. 진입로 확보. 문으로 진입한다. 전방 우측 클리어. 좌측 문을 맡아.
측면벽, 통로 확보, 뒤로 간다.
식스쓰리 뒷문이다. 일 층 클리어.
확인. 반대쪽에서 가겠다.
카일, 전원을 내려. 놈들의 시야를 차단해.
전원 차단한다.
이 층으로 따라와. 가자. 대기. 알겠습니다. 앞장서.
이 층으로 이동 중.
확인. 왼쪽 문에 움직임 포착. 처치. 좌측 확인.
손들어 빨리!
전대원, 신원 미상의 여성을 확보했다. 알겠습니다.
اسمعني هلا روح هلا خيفة النوم.
عددهم كبير، لازم نستسلم.
클리어. 한 명 사살, 한 명 확인 불가.
확인. 확보하러 가겠다.
좌측을 확인해. 간다.
알겠다.
하딜의 늑대 모두 여기 없다.
확인했다, 카일. 조명을 켜고 마저 정리한다.
점령하겠습니다.
브라보 전대원, 일 층에서 집결한다. 들리나, 쓰리원?
들립니다.
집 드라이브, 디스크와 저장 장치는 가방에, 문서는 상자 안이다.
두 개 더 나왔다.
완전 노다지로. 사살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 대화를 하자는군.
제발 놔주세요. 제발 놔주세요. 엄마, 비비, 엄마!
들어는 보자고.
놔주세요.
긴장 풀어, 아이를 놔줘.
제발 좀 놔주세요. 고맙습니다.
안전합니다. 병사들이 지켜줄 겁니다. 늑대는 어딨어?
지하 저 집에 있어요.
고맙소. 격리시켜. 찻집이다. 따라와.
전대원, 브라보가 다시 찻집으로 이동 중이다. 터널, 열어, 카일.
두더지가 따라올 것. 전대원 이 번 건물 내 터널 발견 진입한다.
지금 내려간다.
앞장서지.
부탁해.
뒤는 우리가 봐주지.
여기는 에코 쓰리원 터널 입구가 무너졌다. 상황은?
고립됐어. 우리 둘뿐이야.
옛날 생각나는군.
우리만 있는 건 아니야. 늑대 소굴 안에 있지. 와이어다. 죽여.
해체했다.
수류탄은 챙겨. 천천히. 어디서 나올지 몰라. 놈들이야.
네가 한 거야?
아니, 놈들이 우리가 온 걸 알아. 이 함정을 지나가야 돼.
해체 완료.
또 와이어다. 조심해. 가. 내가 엄호하지.
오른쪽이야.
적 제거. 클리어.
계속 곧 갈게. 한 놈 보인다. 왼쪽 구석.
왼쪽으로.
위쪽. 이쪽에 길이 있어.
좌측 클리어. 우측으로. 오른쪽 클리어.
클리어. 연료 냄새 난다.
나, 난 괜찮아. 기어서 지나갈 수 있어.
알렉스, 파라는 왜 내려왔지?
내가 원해서 온 거야.
빨리 도망가! 여기서 널 지킬 수 없어!
같이 가자, 하디르.
아니, 이제 너무 늦었어.
당장 나와. 죽여버리겠어.
파라, 제발! 이 사람들은 지금 우릴 도우려는 거야.
넌 거짓말쟁이의 배신자야.
아니야! 알게 될 거야!
하데르! 하데르!
في حدا هنيك، روح نبه التانيين. جهزوا حالكم، يلا نشوف.
매복이다.
저기 있어.
측면을 칠 수 있겠어? 섬광탄 있어! 놈의 시야를 차단해! 나갈게!
난 괜찮아.
내가 그쪽으로 갈게!
안 돼! 하디를 쫓아. 내가 올라갈게.
조심해! 위에서 봐!
제로 식스 들리나? 전대원, 여기는 에코 쓰리원. 들리면 응답하라. 현재 터널에서 목표 추적 중이다.
هذا هو كل البنزين. طيب خلينا نروح. الدخان عم بيزيد. هون
서방 세계는 우리를 돈으로 부릴 수 있다고 한다.
هم هون! اشعل النار!
그들의 돈에 좌우
지고 있어. 가야 돼.
우리가 그들을 이용할 것이다. 놓지 않을 것. 날짜로는 우리가 주인공이다. 신념을 위해 죽는 건 슬퍼하지 않은가. 전쟁을 하되 동정하지 않는다. 이것이 진정한 병사. 이런 방법. 세상에 사디. 우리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벗어나야 돼.
물론
알렉스! 알렉스 올라와! 됐어!
그 대가를
고마워.
이쪽이야.
것이다.
네가 한 거야?
고생했네만.
그래.
자네들이 찾는 건 이것에 없다.
정면에 늑대다. 앞장서.
여긴 나뿐이지.
폭탄 조끼를 입었어.
탈출할 수는 없네. 이제 끝이야. 자네 오빠의 원대한 계획엔 조력자가 필요했네. 설령 날 죽인다고 해도, 아니 나조차도 그를 막지 못하네. 너무 늦었군, 카리.
폭탄 스위치다! 안 멈춰. 할 수 있을 거야. 알렉스 도와줘.
이십 초.
선을 자른다. 내 말대로만 해. 알았지?
준비됐어.
녹색 선. 삼, 이, 일, 잘라.
녹색 다음.
노란색. 이, 일, 잘라.
노란색 됐어.
마지막은 빨간색.
빨간 선이 두 개야.
맨 위에. 이, 일, 지금.
잘랐어.
해체했다. 고생했어.
하, 덕분에 잘 해결했어. 어디서 배웠어?
많은 경험 덕분이지.
안 됐군. 전대원, 여기는 에코 쓰리원. 들리면 응답하라. 임무 완료. 주요 목표를 처치했다.